안녕하세요. nu Diva_inside 정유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깨끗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그리고 활기차게 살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는 TR90 Transforming for Transform Your Life for 90 Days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품 구성 그리고 어떤 것들이 이렇게 저희의 몸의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그리고 튼튼하게 하고 또 에이지락으로 up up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스크린을 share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품 구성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 이제 우리가 제일 요즘에 기다리고 기다리는 거죠. 점프스타트가 있어요. 자, 제가 hide floating 미니 컨트롤 하겠습니다. 점프스타트는 15일 동안, 90일 종이 15일 동안 섭취해서 한 박스에 15포가 들어있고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파우더 타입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따뜻한 물에 이렇게 섞으셔가지고 쭉 드시면은 우리가 그 입맛이나 이런 서구화적인 식사로 인해서 그 약간 밀가루, 하얀 음식 이런 것들에 아니면 간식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섭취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만이 되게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식습관, 입맛을 바꾸게 해줄 수 있는 점프스타트가 있습니다. 그 주원료가 도래잎 추출 분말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몸에 빠른 감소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성분입니다.
또 여기에는 샤프란 추출 분말이 있는데요. 그 샤프란이라는 거는 왜 클레오파트라 아시죠? 옛날에 굉장히 이렇게 아름다움을 오랫동안 유지했던 클레오파트라가 샤프란으로서 이제 미모와 그 몸매를 유지를 했는데요. 이 샤프란 추출물이 들었는데 이거는 금가루보다 더 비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왜 그 연예인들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샤프란 이렇게 살짝 몇 가닥 넣고도 밥을 지어서 먹고 그러잖아요. 항산화가 많이 들어있어서 젊어지는 효과도 있죠. 그리고 석류 추출물, 레드 오렌지 추출물 이렇게 들어있고요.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첫 15일간 먹게 되는 점프 스타트는 현대인들을 왜 바쁘고 스트레스 받는 삶을 살잖아요. 여기 막 그림 보면 아 진짜 세상 살기 힘들다. 아, 먹으면 안 되는데 스트레스 풀린다. 근데 내가 먹고 있다는 게 또 스트레스. 막 이게 계속 안 좋은 사이클이 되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많은 분들이 먹는 것으로 푸시는데 저도 그랬었거든요. 특히 탄수화물을 많이 먹게 돼요. 뭐 단 거, 과자, 빵, 케이크, 국수 이런 거 많이 먹잖아요. 저는 초콜릿을 되게 많이 좋아해서 초콜릿을 많이 먹었는데 실제적으로 이런 탄수화물을 먹으면 기분이 일시적으로 좋아져요. 그래서 약간의 우울증이 있거나 항상 스트레스 받는 사람은 탄수화물 중독인 경우가 많아요. 탄수화물 먹으면 뇌에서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기 때문인데요. 근데 스트레스 안 받고 항상 기분이 좋으면 탄수화물 달고 살 필요가 없겠죠? 이 그림처럼 이 TR90 점프 스타트에는 세로토닌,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키는 그 아까 얘기한 천연 향신료인 샤프란 추출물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굳이 먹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그림처럼 예전에는 도넛을 먹고 싶었던 사람이 별로 먹고 싶지 않은 이제 식탐 컨트롤이 가능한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우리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식탐이잖아요. 그걸 이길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빠른 감량 그리고 몸 안에 그 번을 체지방을 빠르게 탈 수 있도록 해주는 굉장히 좋은 성분이고요. 점프스타트는 저 같은 경우는 15일이 끝나도 계속 추가 주문해서 먹고 있긴 합니다. 저는 수족냉증이 있었는데요. 이 안에 있는 샤프라냐 성분이 여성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서 그 혈액순환 이런 것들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여름에도 그 뭐라 그럴까? 네.
잠잘 때 하는 수면 양말을 손발에다 하고 잘 정도로 심한 수족냉증이었는데 이제 그 점프스타트를 먹으면서 그런 것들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따로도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너무 그 도너츠가 챗이라고 써있는 거 너무 웃기지 않나요? 자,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점프스타트가 15일 후에는 어떡하나요? 하고 생각하시는데 우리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마인드예요. 식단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인드죠. 이 컨트롤이라는 것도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긴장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테아닌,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바나나잎 추출물을 함유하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인데요. 이 왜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게 되잖아요. 사실은 네. 덜 먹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쌓여서 갑자기 참다 참다가 폭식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를 또 이제 컨트롤을 도와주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스트레스 레벨을 이렇게 적당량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건강한 상태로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는데도 기분이 되게 막 나쁘지 않아요. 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이어트 하게 되면 사람들이 그래요. 나 다이어트하는 친구 옆에 가지 말라고. 왜냐면 막 짜증을 내거나 그럴 수가 있잖아요. 배고프니까. 근데 그런 게 없게 행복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거죠. 행복한 다이어트. 그리고 디톡스. 자, 주원료가 있는데요. 테아닌, 그리고 녹차 특유의 아미노산으로 독특한 풍미를 준 뇌에서 알파파 발생을 쫙 증상시키는 작용을 주고요. 그 다음에 바나나 잎 추출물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자, 예전에 우리가 TR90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호르몬들이 정상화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렙틴이라는 호르몬인데요. 이 컨트롤이라는 제품이 하는 일에 대해서 제가 알아보도록 할 텐데 우리 몸은 말씀드린 대로 호르몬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게 돼요. 아무리 강한 의지가 있어도 호르몬이 막 난리를 치면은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성이 갱년기가 되면은 조금만 먹어도 뭐, 아니, 많이 먹어도 더 먹고 싶어지고 이런 것들이 호르몬이 다 정상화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 중에, 호르몬 중에 식욕, 식습관을 관장하는 호르몬이 따로 있어요. 그게 바로 렙틴 그리고 그렐린입니다. 그래서 뭔가 먹어서 포만감이 들 때 지방세포에서 렙틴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해서 뇌에다 이렇게 딱 신호를 주는 거죠. 이 그림처럼 100을 먹었을 때 그만 먹어! 이렇게 렙틴이 하면은 아, 그만 먹어야지 라고 생각해서 딱 숟가락을 놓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방세포가 너무 많아지거나 이제 살이 찌거나 이 호르몬의 전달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이제 그 서구화된 식사 습관 때문에 망가진 그런 호르몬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100을 먹었는데도 70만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이제 뇌가 잘 모르는 거예요. 많이 먹었는데도 더 먹어야 된다고 얘기를 해줘요. 지방이 많아지면은 렙틴이라는 호르몬의 작용이 원활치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 왼쪽에 있는 그 그림처럼요. 그런데 그래서 130을 먹어야 100을 먹은 것처럼 이제 배부르게 되기 때문에 이 호르몬이 망가지면 평소 때보다 더 많이 먹어야지 배부르게 돼서 계속 살찌는 몸이 되는 거죠. 왜 이런 사람 있잖아요. 같이 밥 먹으면 앞에 있는 모든 것이 없어지기 전에는 젓가락을 놓지 않는 사람이요. 자기 거 다 먹고 나면 남의 사람 것까지 먹고 싶어서 막 일끔거리고 막 이런 사람 있잖아요. 네, 그게 저였어요. 그 TR90 컨트롤이 바로 요 아까 얘기한 렙틴 호르몬의 작용을 정상화함으로써 어느 정도 먹고 나면 그만 먹게 되는 것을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이 식습관이 좋아져요. 이제 어느 정도 먹어도 숟가락을 내려놓는 거죠. 그리고 그렐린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바로 배고파 자꾸 먹게 하는 건데요. 이 그렐린은 배가 고프게 되면 먹어라 하고 명령을 내려요. 근데 이 배고픔의 종류가 있어요. 진짜 배고픔, 그리고 가짜 배고픔이 있어요. 진짜 배고픔은 정말 배고파서 먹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영양이 필요하기 때문에 몸에서. 근데 가짜 배고픔이라는 거는 바로 약간 그런 습관적인 배고픔 있잖아요. 그냥 약간 이렇게 스낵을 하고 싶다든지 간식을 자꾸 집어먹게 된다든지 자꾸 뭐가 땡기고 한국 같은 경우는 야식집 전화번호가 떠오르고 배는 고프지 않은데 자꾸 먹을 게 생각나서 냉장고를 열어보게 되죠. 컨트롤은 요 그렐린 역시 정상적으로 돌려서 가짜 배고픔을 없애줍니다. 그 세로토닌 분비, 행복 호르몬 분비를 도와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요. 행복하니까요. 그죠? 렙틴이 잘 분비돼서 그만 먹어라는 호르몬이죠. 좀 먹고 나면 그만 먹게 되고 그렐린이 억제돼서 습관적인 야식, 간식을 줄이게 되면 어때요? 식이요법 완전 완벽해지지 않을까요? 물론 TR90를 저 딱 먹자마자 첫날부터 마법처럼 이렇게 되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처음엔 조금 힘들어요. 한 한 달 정도는 습관적으로 먹던 거 당연히 생각나고 그렇지만 조금만 의지를 가다듬으면서 1주, 2주 지나시다 보면은 어느새 전혀 힘들지 않고 이것을 실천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1년 이상 힘들여야만 드릴 수 있는 식습관을 TR90는 금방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이 컨트롤의 도움을 받으면서요. 그 날씬이들의 습관 있잖아요. 이렇게 어느 정도 배고프면 딱 내려놓고 건강한 음식을 챙겨 먹고, 얄밉게 좀만 먹고 배부르다 하고, 나보고 다 먹으라고 하고, 간식 잘 안 먹고, 이런 날씬이 습관을 가지게 되신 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다이어트에서 또 중요한 하나인 그 식이요법 이렇게 도와준다고 하는데, 그럼 운동은 어떨까요? 운동을 또 도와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핏이에요. 체지방 감소를 도움을 주고 체중 조절을 위한 올바른 조건이 접근이 가능하도록 도움을 주는 건데요. 외식, 간식, 칼로리 섭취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현대인들의 가장 많이 이런 건강상의 문제를 도움을 주는데요. 여기에도 도래잎, 추청, 주정, 추출 분말이 들어있어요. 그 샤프란에 있는 것처럼요. 빨리 지방이 연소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데요. 다시마 추출물, 녹차 추출물, 고추 분말이 들어있고요. 레드 오렌지 추출물, 시트러스 추출물, 케르세틴, 양파 있죠. 다이어트 한다고 막 양파물 드시고 그러잖아요. 거기서 중요한 성분이 케르세틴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핏이 어떤 일을 하는지 여기를 볼게요. 운동 효능과 근육 형성을 도와주는 핏인데요. 유산소 운동으로 체지방을 태우려면은 40분 이상 운동을 해야 돼요. 제가 예전에 마스터 트레이너로 인해서 한 달에 한 1,500불 정도로 주고 운동을 하는데 항상 30분에서 40분은 트레드밀에서 막 뛰라고 하거든요. 그래야지 그때 이제 막 힘들어 죽겠다 싶을 그때의 운동을 더 해야지 지방이 탄다고 합니다. 왜냐면요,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의 순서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이에요. 그래서 먼저 단백질부터 타요. 그 다음에 탄수화물, 지방. 40분 운동을 꼭 해야지만 이 AMPK 효소라는 것이 켜져요. 보세요. 운동 25분째 막 너무 힘들기 시작하잖아요. 단백질, 탄수화물, 수분, 소모즘, 지방은 절대 타고 있지 않아요. 운동 40분째. 숨이 막 툭툭 막히죠. 사실 30분도 하기 되게 힘들잖아요. 근육이 막 아프고 이제야 슬슬 지방이 연소되려고 하는 시점이에요. 아니, 저기 지방세포가 이제 슬슬 운동해볼까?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좀 쉴까? 이렇게 되는 거죠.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러면 지방은 타지 않게 돼요. 우리가 없애기 싫은 단백질, 그러니까 근육, 그리고 수분이 빠지면 늙잖아요. 그게 다 빠지고 우리가 원하는 지방은 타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는 운동을 그만두게 되는 거죠. 뭐야, 막 운동해보려고 했는데 그만두는 거야? 지방세포가 그렇게 얘기하도록.
그래서 이 AMPK 효소를 키면서 지방을 태우는 게 되게 어렵고 운동을 하면서 제대로 된 다이어트 하기는 참 힘든 일이에요. 특히 운동을 싫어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이 핏에 있는 도레임 주정 추출물 성분은 이 AMPK 효소, 지방을 탁 태워주는 효소를 켜줘가지고 일상생활, 출근길에 걷는다든지 집안에서 저 같은 경우는 아이를 본다든지 또 버스에 이렇게 서 있다든지 계단을 오르게 되면은 착 일상생활에서도 지방을 연소할 수 있는 운동 효과를 볼 수 있게 하는 거죠. TCA 사이클을 활성화해서 ATP를 발생시키고요. ATP라는 거는 세포 안에 있는 그 에너지거든요. 그 에너지를 팍팍팍 나올 수 있도록 해줘요. 그리고 이제 열을 막 만들어서 몸이 이렇게 타는 느낌이 딱 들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어떤 분의 임상으로는 일주일 정도 굉장히 초고도 비만이신데 일주일 정도 이 점프 스타트와 함께 컨트롤 핏, 쉐이크 다 들이시면서 하고 계시는데 몸이 그냥 가만히 있어도 뭔가 타는 것 같아 라고 느낌이 오셨대요. 그게 바로 이 핏 때문이에요. 그게 바로 어떤 일이냐면 ACC 인산화 효소라는 게 나오면서 malonyl CoA를 다운시켜서 지방 합성을 저해요. 지방 합성을 못하게 만들고 beta oxidation을 촉진해서 지방의 베타 산화, 지방을 타오게 만드는 거죠. 합성을 못하게 하고 지방 만들지 못하게 해주고 지방을 태우게 해주는 거죠. 어려운 말이었지만 그게 포인트입니다. 지방을 빨리 태우게 해주고 지방을 못 만들게 해주고. 그 안에 있는, 핏 안에 있는 것에 카테킨 성분이 있는데요. 이 원래는 이 오지랖 넓은 모세혈관이 새로 막 이렇게 지방 세포가 생기면 새로운 혈관이 이렇게 이어져. 아, 나 잘 이래. 자, 혈관 꽂아줄게. 막 이러면서 지방세포를 열심히 키워요. 근데 이 카테킨은 바로 이 쓸데없는 신혈관 형성을 억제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지방세포에서 지방이 유리돼서 죽어버려요. 지방대사를 촉진시키고 신규 지방을 정착하지 못하게 해버리는 아주 좋은 제품인 거죠. 보세요. 나도 밥 좀 줘. 이러다 굶어 죽어버리겠다고 지방이 막 그랬어. 근데 너한테 별로 주고 싶지 않은 걸? 그렇게 되는 거예요. 카테킨 성분으로 인해서. 네. 그래서 새로운 지방이 생기지도 않고 새로운 지방이 정착도 못할 수 있도록 착 끊어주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쉐이크입니다. 쉐이크는 고단백, 식이섬유, 다양한 비타민이랑 미네랄들, 각종 영양소가 균형 있게 함유되어 있어서요. 사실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좀 아프거나 힘들 때 밥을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오첩 반상을 차려도 우리 몸에 다 필요한 미네랄, 비타민, 무기질, 단백질 이런 것들을 밸런스 있게 다 맞추기가 어려운데요. 이 쉐이크 안에는 12가지 비타민이랑 4가지 미네랄, 식이섬유, 단백질이 함유돼 있어요. 그래서 건강한 한 끼 식사가 가능하죠. 네. 이 단백질을 먹는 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요. 왜 어떤 분들은 쉐이크 말고 그냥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건강식품 그 알약들만 먹어도 되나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쉐이크를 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같이 먹는 게요. 왜냐면 TR90 점프스타트 컨트롤 핏은 우리 몸을 근육을 잘 만들 수 있는 최신식 공장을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이 근육의 재료인 단백질, 그러니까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이 공급되지 않으면 근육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뭐야, 아까 공장이 다 만들어졌는데 재료가 없으니까 만들지 못해서 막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양질의 단백질을, 사실 우리가 스테이크를, 고기를 먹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포함되는 지방이나 이런 것들이 돼서 살이 찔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식물성 단백질로 인해서 흡수가 잘 되도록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근육을 잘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해서 이 공장에 근육을 뿅뿅뿅 생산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쉐이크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타사 제품도 많이 먹어봤고 그냥 끼니 때우는 것 같은데 밥은 먹었으니까 안 먹어야지 이런 분들이 있는데, 쉐이크는 절대 단순히 끼니만 때우는 용도가 아니고 근육을 생성하기 위한 재료입니다. 흡수율이 높고 근육으로 전환율이 굉장히 높아요. 근육을 만드는데 굉장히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빼먹지 마시기를 바래요. 섭취 방법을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미국의 경우를 알려드릴게요. TR90 R-square 없는 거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따뜻한 물과 함께 점프스타트 드시고 컨트롤 핏을 드세요. 그리고 컨트롤은 2알, 핏 1알. 아침에 쉐이크 2스쿱을 드시는데, 그러니까 초콜릿 바닐라 1스쿱씩 드시거나 그린 쉐이크 2스쿱을 드시거나 아니면 프로틴 1스쿱 해서 꼭 2스쿱을 물이나 두유, 우유와 함께 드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TR90 쉐이크는 드시면 드실수록 더 많이 빨리 해독이 되고 더 빨리 근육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잘 드시는 게 중요해요. 점심에 핏을 한 캡슐 드시고요. 식사 전에 15분, 20분 전에 하시고요.
저녁에는 2캡슐, 1캡슐, 그러니까 컨트롤, 핏 이렇게 드시고 15분, 20분 후에 쉐이크 2스쿱, 아까 똑같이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저희 정말 특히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예전보다 더 많이 완벽하게 깨끗한 몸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이 알스퀘어가 함께하는 그런 패키지를 하시는데요. 알스퀘어랑 드실 때는 아침에 이렇게 알스퀘어 데이 하얀색 캡슐 추가하시고 점심에 3개 하고 핏 이렇게 드시고 저녁에 그 나이트 자기 전에 30분 전에 2캡슐 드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왜 그 약 먹는 약, 아, 이 식품을 먹는 시간을 놓쳐가지고 고민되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래도 그 생각날 때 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특히 정해진 대로 이렇게 드시면은 더 확실한 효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품 설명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네. 많이 참고하셔가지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이파이브입니다. 감사합니다.